할렐루야. 오늘 수요일 새벽은 사무엘상 5장 말씀을 통하여서 적진에 들어간 하나님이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 두 진영 가운데 전쟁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왜 전쟁이 일어납니까? 전쟁이 일어나는 이유는 신앙생활을 올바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평화를 주시는 분이시거든요. 이 땅 가운데서도 오늘 성탄절 날인데 하나님께서 최고의 큰 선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주신 것은 전쟁, 나누고 싸우고 죽이고 반목하기 위해서 선물을 주시는 것이 아니죠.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시는 그 목적은 평화를 주시기, 평화를, 전쟁을 거치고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십니다. 신앙생활이 잘 못됐기 때문입니다. 궁극적으로 신앙은 무엇입니까? 신앙은 하나님과의 관계이죠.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지 못했습니다. 관계가 일그러지는 관계. 신앙생활은 무엇입니까? 응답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실을 부어주시고 사랑을 부어주시고 은혜를 부어주셨으면 그 은혜에 마땅히 찬양하고 반응하는 일들이 되는데, 찬양이 없고 반응이 없고 응답이 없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결국은 하나님의 손을 떼심으로 인해서 전쟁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 그 사이에서 전쟁이 왜 일어났는가? 하나님의 백성이었고 하나님의 나라였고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이스라엘 사람들, 이스라엘 제사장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지 못했고 관계가 올바르지 못했, 예배가 올바르지 못했습니다. 엘리와 그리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 그 제사장들은 제사를 함부로 드렸고, 그리고 성전에서 일하는 여인들을 간음할 만큼 엄난한 일들이 바닥에 이스라엘 전역 가운데 대표적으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일들을 바로잡기 위해서 블레셋과 또 이스라엘이 전쟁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 전쟁 가운데서 엘리의 두 아들이 죽음을 맞게 되죠. 엘리의 두 아들만 죽는 것이 아니라 그 전쟁 속에서 43,000명이라는 어마어마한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됩니다. 4만 명이 넘게 죽었다. 엄청난 사람들이 죽게 되었다. 그것은 34,000명이죠. 3만 명이 넘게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지파 하나가 완전히 툭 떨어져 나가는 것입니다. 엄청난 하나님의 경고요. 또 이 큰 대패로 인해서 우리가 과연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충분히 깨달을 수 있는 그런 국가적인 메시지가 있는 어떤 상황들이죠. 엘리는 자기의 두 아들이 죽고 또 34,000명이 죽었고, 그뿐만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궤를 들고 전쟁에 나가면 이길 거라 생각을 하고 여호와 하나님의 궤를 들고 나갔지만은도 그 껍데기 신앙, 그냥 하나님을 이용하려고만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참된 하나님과의 관계는 없지만 그냥 궤만 들고 나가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가정과 함께 하시고 우리의 민족과 나라와 함께 하시겠다. 하나님은 이용하려고 하는 자들이지 않습니까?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지 않으시고 궤를 빼앗기게 되는 그런 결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런 엄청난 소식을 듣고 엘리는 그 자리에서 의자에서 쓰러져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 죽게 되었습니다. 결국은 이 법궤는 이스라엘 나라에 원래 실로라고 하는 그 지역이 있었는데 실로에서 전쟁터로 나갔다가 전쟁터에서 결국은 대패하여서 어디로 들어가게 됩니까? 블레셋으로 빼앗겨 들어가게 됩니다. 고대시대 사람들은 전쟁을 할 때 전쟁은 신들과 신들의 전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사람이 전쟁을 하지만은도 이스라엘이 믿는 신이 있고 블레셋이 믿는 신이 있는데 사람들의 전쟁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도 이 그들의 신들의 전쟁에서 신들이 이기면 그 나라가 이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법궤의 신인 여호와를 블레셋 사람들이 이겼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믿는 신은 다곤 신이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원래는 해양민족이었거든요. 저 해양민족이 바다를 건너와서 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살았습니다. 도시 국가를 이루면서 살았죠. 그래서 그 신을 다곤인데 다곤이라는 뜻은 물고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위 모습은 사람의 모습을 가지고 있고 하체는 물고기, 인어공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인어공주는 여성 모습이지만은도 이 다곤은 남성의 모습을 한 아래쪽은 비늘이 있는 물고기 지느러미를 가지고 있는 그런 신, 그 신상 앞에 이 전쟁에서 빼앗아 왔던 여호와 하나님의 궤를 딱 갖다 놓았습니다. 왜 그렇게 갖다 놓았습니까? 굴복하라 이거죠. 다곤의 신 앞에 다곤의 신이 여호와의 신이었던 법궤를 이겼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갖다 놓고 종처럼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어찌된 일입니까? 그 다음 날이 되어서 딱 가보니까 이 다곤 신이 넘어져 있는 거예요. 깜짝 놀라는 것이죠. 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은, 엎드려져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여호와 하나님의 신의 임재, 그 법궤 앞에 엎드려져 있다, 경배하는 모습을 딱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역사는 언제 일어납니까? 밤에 일어납니다. 낮에 아무리 떠들썩하고 우리가 기대하는 바대로 뭔가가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도 밤이 되면, 밤이라고 하는 것은 환난이거든요. 어두운 날입니다. 환난의 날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어둡고 크고 환난의 날을 거쳐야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게 되고, 초림의 때도 어둡고 깊은 터널과 같은 환난이 있을 때 예수님께서는 딱 임하셨거든요. 밤에 그 다음 날이 되었을 때 다곤의 신이 넘어지게 되었죠. 밤이 지나가 보면 역사가 있는 거예요. 아, 환난의 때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어려움이 있습니까? 야, 지금은 너무 어려워. 하지만 이 어려움을 지나가면, 어려움의 밤을 지나가면 그 다음날 아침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새 나라를 만드시고 새 창조를 하시고 새 은혜를 베푸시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요거 하나만 보더라도 우리에게는 은혜가 되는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스돗에 있는 사람들이, 죄송합니다. 아침에 되면 이게 제가 자꾸 이 비염기가 있어서 말을 이어가기가 좀 힘드네요. 이 블레셋 도시는 이 도시 국가 중심으로 되어 있는데 가장 먼저 아스돗이라고 하는 도시로 딱 데리고 갔거든요. 그러니까 다곤의 신이 넘어져서 그 다음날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근데 둘째 날 또 가보니까 또 둘째 날 밤이 딱 지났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이번에는 다곤의 신이 넘어진 것뿐만 아니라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서 떨어져 있고 두 손목이 끊어져서 목과 두 손이 다곤 신전의 문지방에 딱 있는 거예요.
문지방에 있다. 깜짝 놀란 것이죠. 우리 조상들도 이 문지방, 문여다지, 문지방을 밟지는 마라. 왜냐하면 뭐 집을 지키는 신, 무슨 신들이 있다 이런 생각들 때문에 밟지 말라는데 동양이나 서양이나 똑같습니다. 아, 부정탄다, 밟지 마라 이라 하지만 이게 다 미신적 상황인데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면 그 지역의 신이 이 문지방에 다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문지방 위에 다곤의 목이 떨어져 있고 다곤의 두 손이, 머리가 완전히 깨어졌다. 머리가 깨어졌으니까 진 것 아니겠습니까? 누구에게? 여호와 하나님의 법궤 앞에서 머리가 깨어진 거예요. 손목이 잘렸다. 손은 능력이지 않습니까? 손을 가지고 전쟁을 하고 손을 가지고 능력을 펴는데 그 손목이 끊어져 있다. 이것을 보면서 다곤을 섬기는 제사장들이 문지방을 밟지도 못하고 문지방을 넘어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 말씀 가운데도 보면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어떻게 합니까? 밟지 아니하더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렇게 신전에서 이런 하나님의 능하신 역사가 드러나는 일들이 일어났고, 이뿐만 아니라 이 다곤 신전이 있는 곳이 이 블레셋에게는 5개의 그런 성이 있거든요. 아스돗, 가드, 에그론 이 등등의 그런 이 주요 도시 국가가 있는데, 가장 먼저 아스돗에 갔는데 아스돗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아스돗 주민이 살고 있는 그 도시 안에서 엄청난 독한 종기가 일어났습니다. 독종이 온몸 가운데 일어나는 거예요. 백성들이 살 수 없는 거예요. 이 코로나와 같은 독종이 온몸으로 퍼지게 되니까, 야, 이건 저주다. 여호와 하나님의 신이 이 땅 가운데 들어와서 우리를 완전히 저주를 내리고 있다. 우리의 신이 목이 잘리고 우리의 신이 두 손이 잘리는 것뿐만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의 아스돗 도시 가운데 미치고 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이 적진에 들어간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들어가서 하나님의 위대함을 막 나타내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고 있을 때는 축복을 내리시지만은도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우상 숭배가 만연한 지역 가운데 들어갔을 때는 우상을 파멸하시고 그리고 그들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과 힘이 얼마나 크심을 증거하는 일들이 나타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스돗 사람들이 더 이상 이 이스라엘의 신을 우리의 도시 가운데 머물게 할 수 없다. 우리가 죽을 지경이다 라고 해서 이 가드로 옮깁니다. 가드는 블레셋의 장수였던 골리앗의 살던 고향이지 않습니까? 이 가드 지역으로 또 옮겼는데 가드 지역으로 옮겨가니까 가드 지역에도 그때 이후로부터 여호와의 손이 크고 심한 환난을 그 성읍 가운데 더하사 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 큰 사람이든 작은 사람이든 남자든지 여자든지 누구든지 막론하지 않고 엄청난 종기가 온몸에 독종으로 독한 종기가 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부르짖습니다. 제발 여호와 하나님을 멀리 다른 곳으로 보내라. 그래서 아스돗으로 갔던 법궤가 가드로 가서도 가드에서 사람들이 다 손을 드는 거예요. 손을 들고 나서 에그론으로 또 옮겨갑니다. 에그론에 가니까 더 엄청난 일들이 에그론에서 막 심한 죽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부르짖으면서 더 이상 이 여호와 하나님의 신을 이 블레셋 땅에 두지 말고 원래 있던 이스라엘 땅으로 돌려보내자라고 하는 목소리가 하늘을 찌르게 되었습니다. 오늘 마지막 12절 말씀 가운데 죽지 아니하는 사람들은 독한 종기로 치심을 당해 성읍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더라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야, 법궤만 들고 나가면 전쟁에 이길 수 있겠구나. 신앙 관계라고 했지 않습니까? 껍데기만 들고 가면 돼요. 성경책만 들고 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겠구나. 종교생활만 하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겠지. 영적인 관계, 중심적인 관계 없이 껍데기 신앙만을 가지고 하나님을 이용하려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함께 하지 아니하시고 전쟁에서 패하게 되었고 법궤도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블레셋에 들어간 그 법궤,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멸시하던 그 블레셋 사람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능력의 손을 베풀어서 독한 종기를 만들어서 여호와 하나님의 크고 능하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 유감없이 드러내었던 장면을 오늘 말씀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 사무엘상 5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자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함께하지 않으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블레셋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펴서 애굽을 멸망하게 하였던 하나님의 그 능력의 손이 블레셋을 멸망시키고 엄중한 심판을 내리시는 하나님의 손의 역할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자기 이름을 위해서 싸우시는구나. 사람을 만드신 목적, 그리고 사람을 구원하신 목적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했는데, 그 목적을 감당하지 못할 때는 저주가 임하고 이 땅 가운데 전쟁이 있고 패망이 있고 도시에 죽음이 있는 것을 볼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교훈을 얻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받게 되는 중요한 내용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자기 이름을 위해서 싸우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을 이용해서도 안 되겠구나. 그리고 하나님을 멸시해서도 안 되겠구나. 하나님을 찬양받기에 합당한 그 하나님, 오늘 특별히 성탄절인데 오늘 11시 또 교회로 오셔서 10시 50분까지 오셔서 성탄의 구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높여드리고 또 예배하고, 환난이 많고 어두운 날 가운데 오셨던 그 하나님의 역사, 그 성탄의 역사를 기념하면서 지금 이 시대도 어둡고 힘든 터널을 지나가고 있는데 성탄의 역사가 임하기를 함께 예배하고 또 기도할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사무엘상 5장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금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그리고 이 시대의 전쟁을 통해서 어떠한 교훈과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져주시는지를 다시 한번 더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이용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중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멸시하던 블레셋을 또 멸망시키고 심판을 내리시고 독한 종기로 애굽을 치셨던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블레셋을 치시는, 자기 이름을 위해서 열심을 다해서 싸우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이 시대에 우상숭배가 만연하고 과학 문명이 많이 발전한 시대와 나라에 있지만도 전쟁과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신앙생활이 올바르지 않기 때문에 결국 일어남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각자의 삶에서 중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여 예배하는 자들 가운데 평강이 넘치는 하나님의 평화의 나라를 가정과 교회와 이 땅 가운데 다시 한번 더 도래할 수 있도록 그 은혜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